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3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예. 저는 이제 감기가 거의 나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 본문은 이제 바울이 디모데를 아덴으로 파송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강화시켜서 여러 환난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설 수 있도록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바울이 직접 갈 수 없기 때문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보낸 거죠. 디모데를 보낸 두 번째 이유는 이제 그렇게 굳건하게 만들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상태가 또 어떤지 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보낸 겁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때 바울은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 신자들에게 닥치게 될 환난을 본인은 알았어요. 너희는 이런저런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될 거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난에 대해서 미리 말한 바가 있습니다. 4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도 다 봤지? 너희도 경험했지? 내가 미리 얘기했었잖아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어려움이 있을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런저런 어려움으로 이 사람들이 힘들 수도 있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자신은 아덴에 머물고 있다 하더라도 빨리 누군가는 보내서 이 사태를 진정시키고 교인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 디모데를 급히 보낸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이렇게 보낼 때 또 염려가 있었어요. 그 염려는 뭐냐? 초신자에 불과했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핍박 때문에 혹시나 믿음을 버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였습니다. 사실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고난은 예외가 없는 현실이죠. 우리 다 알고 있는 이야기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교회 다녀도 우리 암은 걸려요. 교회 다녀도 교통사고는 일어나고, 교회 다녀도 재정적인 어려움은 일어납니다. 교회 다녀도 낙심은 일어나고요. 위로를 받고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상처받고 떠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신앙 안에서도, 믿음 안에서도 인생의 어려움, 마음의 고난들은 끊이지 않고 찾아옵니다.
모든 신앙인은 이 고난 앞에서 현실적으로 타협을 하면서 신앙을 등져버리든지 아니면 그 고난과 큰 손해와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이 힘들고 어려운 천로 역정의 길을 끝까지 갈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고난 속에 있으면서도 말씀을 따르고 그 기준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부르죠. 믿음이 있기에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신앙 안에서 중립적인 삶은 불가능합니다. 적어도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여러분 정도의 신앙이라면 이건 확신하고 있어야 됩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세상에도 발을 걸쳐놓고 교회에도 발을 걸쳐놓고 교회의 명부에 이름을 올려놓으면 천국 백성 된다는 보장은 절대 없어요. 어떠한 직분을 받아도 교회에 내 이름이 걸려있긴 하니까 나도 목사였어, 나도 장로였어, 권사였고 안수집사였어, 나도 교사로 다 봉사했었어, 이름만 걸쳐놓고 과거의 영광을 기억한다고 우리가 천국 간다는 보장은 절대로 없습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과거에 내가 알고 있던 그 신앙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다라는 그 표현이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과거와 지금은 달라졌어 라고 얘기하는 건 지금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과 하나님 둘 중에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다른 어떤 것과도 하나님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에게 고난은 찾아오지만 신앙인에게는, 믿음이 있는 우리에게는 이런 선택의 여부가 있기 때문에 더 자주 고난을 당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더 쉽게 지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앙의 핍박은 특정인에게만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만 특별하게 가혹하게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저 사람은 뭐라든지 다 잘 되고 아들, 딸 다 행복하고 돈도 잘 벌고 아프지도 않고 항상 행복해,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눈에 띄지 않을 뿐이고 그 고통의 정도가 다를 뿐이지 모든 인간은 똑같은 고난을 겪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는 이 핍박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겠습니다. 예수님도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 직접 권능을 부여받은 사도들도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저 우리가 이 고난을 이기게 하시는 목적으로 고난을 주실까요? 왜 고난을 주실까요? 우리가 겪는 이 고난은 우리 조상 아담의 때로부터 내려오는 죄성에 대한 대가일까요? 이런 면들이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없지는 않지만 고난은 그 나름대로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육체의 고난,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은 우리의 죄를 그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아무리 술을 좋아하던 사람이라도 간이 안 좋아지거나 기억력이 슬슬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고 나면 아, 이제 술을 끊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어떤 인식을 하고 자기 자신의 상태를 자각하게 됩니다. 옆에서 아무리 얘기하고 잔소리해도 끊을 수 없던 사람이 스스로 생각하게 되면 끊게 됩니다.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서 아무리 권사님 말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옆에서 아무리 동료들이, 친한 사람들이 장로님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 이런 일은 기도하고 해야죠. 옆에서 아무리 조언하고 이야기를 해도 스스로 깨닫지 못한다면 그 일은 반복됩니다. 우리 죄는 옆에서 누가 잔소리한다고 끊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자신의 현실과 처지를 돌아보면서 자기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이 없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시면 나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축농증에 걸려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laughs> 지난주에 고등부 애들 앞에서 찬양 인도를 해야 되는데 콘티를 바꿔버렸어요. 제가 노래가 너무 안 돼가지고 으악 소리가 나고 <laughs> 숨도 우리 마음대로 쉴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저도 아직 젊은 나이니까 밥 먹으면 소화되는 게 당연하고, 소화됐으면 화장실 가서 변도 보고 쉬도 하고 이러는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소변도 내 마음대로 볼 수 없고 대변도 내 마음대로 볼 수 없고, 밤에 불이 꺼져도 하늘의 별이 짱짱하게 떠 있어도 내 마음대로 잠도 잘 수 없게 됩니다. 우리 건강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게 되는 순간이 찾아와요.
고난을 경험하게 되면 바로 이 순간을 빨리 경험하는 거죠. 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것을 급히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인식을 통해서 이제껏 따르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는 목적은 인간에게 찾아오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인간은 죄를 버리고 회개하는 구원의 도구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은 고난이 주는 근심과 절망의 순간을 이겨내어서 믿음을 통한 구원의 길로 들어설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이죠. 돈이 없어 봐야 돈이 필요한 것을 알게 되고, 건강이 없어 봐야 건강이 필요함을 알게 되고, 모든 것이 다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지다가 그 하나의 결핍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하나님 좀 채워주세요 라고 누군가에게 말하듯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과 그 찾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왔던 모든 교만한 마음들을 돌이켜서 하나님, 제가 그동안 잘못 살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적인 삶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다가 신앙을 얻게 된 지 얼마 안 되는 성도들은 이런 시험 앞에서, 고난 앞에서 쉽게 넘어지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믿음을 버리고 다시 본인이 좋아하던 즐기던 세상 정욕을 향해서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될까 염려했던 겁니다. 아, 저 사람들이 저렇게 살면 안 될 텐데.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모두 고난을 달고 살아가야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중 믿음이 좋은 사람이나 약한 사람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상관없이 모두가 인생의 고난을 마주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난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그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가기만 한다면 우리에게는 더없이 즐겁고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말로만 되는 일이라면, 그렇게 쉬운 일이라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염려할 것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똑같이 복음을 들어도 누군가에게는 길에 떨어진 씨앗과 같이 들려지고, 또 누군가에게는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과 같이, 또 누군가에게는 가시떨기와 좋은 땅에 심겨진 그런 씨앗과 같이 말씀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에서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렇게 예수님이 설명해 주세요. 길에 떨어진 씨앗은 마귀가 말씀을 뺏어가는 모습으로, 그리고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말씀을 받은 사람은 뿌리가 없어서 실현당할 때 배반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가시떨기에 이 씨앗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을 잊지 못해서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100배의 결실을 맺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좋은 땅은 어떤 곳일까요? 모든 것이 평안하고 모든 것이 쉽고 안전하고 행복하기만 한 그런 곳을 좋은 땅이라고 말할까요? 누가복음 8장 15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내로 결실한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인생의 모든 고난 속에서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 같은 성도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내로 결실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참아내야 됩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아무리 고난이 있어도 인내하지 않으면 열매는 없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서글프기도 하고 낙심되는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 이것을 우리의 믿음으로 삼아서 우리는 힘을 얻고 내일의 소망을 얻어야겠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7절과 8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라고 말씀. 바울이 얼마나 이 마음이 좋았는지, 아, 우리 이제 살겠다 그랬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살겠다. 그런데 이렇게 살겠다라고 고백하는 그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7절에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 무엇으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항상 행복하고 좋은 순간 속에서 기쁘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이 믿음이 지켜지고 있다는 것을 보았을 때 바울은 위로를 얻고 기뻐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는 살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이 끝까지 지켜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바울은 11절부터 13절의 말씀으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간구한다 기도를 합니다. 좀 기니까 제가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11절부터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피차간에 그리고 모든 사람을 향한 사랑이 넘치게 되기를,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믿음 안에서 굳건해지기를, 그리고 주께서 강림하시는 날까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자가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한 기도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앞에서 담대하시고 고난 속에서 주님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위해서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들, 자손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들도 주님의 사랑을 받아 사랑하는 자가 되고 믿음 안에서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언제나 그 모습을 거룩하게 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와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자녀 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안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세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 가족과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과 이웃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정결한 주의 신부로 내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마지막 겨울 사역을 준비하는 고학년부에게 하나님 은혜 주셔서 안전하고 행복하고 은혜가 넘치는 사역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시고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려져서 이 아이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함에 흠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라날 수 있게 해달라고 고학년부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체력이 계속 이제 강건해질 때까지 채워져야 하는데 하나님 은혜와 능력 주셔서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함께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도 은혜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오늘도 힘을 얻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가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킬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고 인내로 열매를 결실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나의 배우자와 자녀들과 자손들을 사랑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정결한 주의 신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지만 주께서 강림하시기 전까지 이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겨울 사역을 준비하는 우리 고학년부 아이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캠프가 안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즐겁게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준비하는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에게도 은혜를 주실 때에 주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아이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이 교회를 책임지는 기둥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고학년부 아이들 하나님께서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그 체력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성령 충만하여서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물붓듯이 기름 부어지는 귀한 목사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자리에서 모든 사명을 능히 감당하고도 남을 수 있는 체력과 건강과 영성이 하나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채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도 강건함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광양제일 성도들의 삶의 기도 가운데에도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말씀을 좋은 마음으로 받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듣고 지키며 인내함으로 우리의 사명의 자리를 잘 지켜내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나에게 붙여진 모든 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들을 사랑할 수 없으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의 가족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다시 강림하시는 그날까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정결한 주의 신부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겨울 사역 준비하는 고학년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과정 가운데 여호와 이레로 은혜를 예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가는 길에 안전을 허락하시고 아무도 마음 상하거나 다치지 않고 행복한 기억으로 이 겨울 캠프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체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도 주의 성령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리 광양제일 성도들의 살아가는 오늘의 삶에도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작은 읊조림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